안녕하십니까. 예니바라기입니다. 일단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된 이유는 지금 많은 분들이 좀 오셨, 오셨으면 좋겠는데, 어제 그 일련의 어떤 일들로 인해서 물의를 일으킨 부분에 대한 사과를, 사과 말씀을 드리고자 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 시청자분들이 안 계시는데 일단은 어, 방송 어차피 영상을 남겨놓을 거니까 제가 사과를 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어떤 특정 시청자분과 그 시청자분의 호감, 저에 대한 그냥 시청자로서의 호감을 제가 저 혼자서 착각을 하고 나를 좋아하는 거다 라고 착각을 하고 어, 그런 말들을 다른 분께 또 전달을 했고, 그런 부분에 대한 어, 진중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해를 했고, 예, 사실과 다른 착각과 오해를 바탕으로 제가 발언을 했던 점이 있고, 예, 어, 제 여자친구 예, 질투심을 유발하려는 예, 그런 과정에서 그런 사실들을 알게 되고, 음, 불쾌해하신 그 시청자분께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아, 특히 어제 이제 제가 방송에서 많은 욕을 했죠. 술에 취해서, 만취해서 정말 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많은 정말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발언들을 했습니다. 가족들까지 언급하고 아이까지 언급하면서 욕을 한 점 진심으로 깊이 사과드리겠습니다. 반성하고 있습니다. 하, 공개된 공간에서 네, 그 해당 시청자의 인격을 존중하지 못하고 그렇게 행동한 거는 네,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는 잘못이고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네, 어서 오십시오. 또 그 일 때문에 좀 의도치 않게 같이 언급되고 어, 언급되셨던 우리 강유준 누나, 그리고 어, 모리스 누나, 예, 이분 두 분께도 예, 의도한 건 아닌데 어떤 상황에 휘말리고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셨을 것 같은데 예, 이분들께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된 거는 뭐 물론 그분들께 사과도 드려야 되는데 어, 제가 지난 한 해 동안 예, 제 방송에서 뭐 감정적으로 이렇게 비하하고 조롱하고 상처를 줬던 분들께도 사과를 드리고 싶어서 예, 그 닉네임을 언급을 할게요. 어, 플러스 꼼님, 그리고 또 자유버스 형님, 그리고 처음 제가 이제 다툼을 했던 우리 모아나 친구, 그린비모 동생, 예, 예, 글 써놨습니다. 써놓고서 읽는 거예요. 예, 말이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많은 분들 계시죠. 이필이 형님, 예, 이런 분들께도 그동안 물의를 빚어왔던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는 어떤 타 방송 유튜버와도 얽히지 않고, 예, 아 그리고 한 분 또 빠뜨렸네요. 팽순이님, 예, 순이님한테도 더 이상 어떤 이런 불화가 일어나지 않게 서로 예, 그렇게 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, 예, 그리고 그동안 이렇게 언급하고 그랬던 점 사과드릴게요. 예, 해도 바뀌고 했으니까 받아주셨으면 좋겠는데, 뭐 그렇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. 그리고 하, 음, 이 자리를 빌려서 어, 제가 사랑하는 예은이 많이 제가 그동안 집착해왔고, 방송에서 네 얘기하고, 음, 내 개인적인 것들 많이 방송에서 얘기하고 언급하고 해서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 부분 정말 미안하고, 앞으로는 제가 이런 개인적인 감정이나 관계, 질투, 오해 등을 방송의 소재로 삼지 않고 이런 일들이 좀 조용히 정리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. 예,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말이 아닌 행동으로 앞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 일로, 그리고 지난 한 해 동안 저한테 상처받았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그 <clears throat> 예니 엑스육엔님 또 이렇게 사과 방송을 하는데도 예, 누가 차단을 했나 보네 벌써. 예, 미기님, 예, 맞습니다. 욕하지 말고 무시하라고. 용인보라님 오셨는데 채팅이 씹혔나봐요. 예, 미기님. 당사자분들이 좀 오셨으면 좋겠는데. 예, 오시질 않으시네요. 일단 오셨으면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은 저기 방종하고, 예, 영상 내리지 않고 올려두겠습니다. 예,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죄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